<laughs> 여러분, 드디어 저희 주노 농장에 어마어마한 친구가 왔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와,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일단 보면, 예, 이 친구는 crested gecko죠.
회색깔이 있는 게 특징이라 또 crested gecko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아니 뭐 그 흔히 보이는 crested gecko를 가지고 뭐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이 친구가 그냥 crested gecko가 아니고요, 바로 axantic이라는 morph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보시면 이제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이렇게 어둡거든요. 약간 이제 카메라가 밝게 보이는데 이렇게 좀 채도 낮춰야 돼요. 약간 이 정도 색깔이 예, 좀 이제 실제 봤을 때 그런 발색인데, 일반 크레들은 약간 갈색 빛을 띠고 있는 거에 반해서 얘네는 좀 회색, 검정색, 흰색 뭐 이런 색깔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이유가 아, 이 axantic이라는 morph가 원래 황색색, 황색 색소를 지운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이제 하얀 부분은 더 하얗게 되고 어두운 부분이 더 어둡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morph이고, 이 axantic은 열성 morph입니다. 그 이제 뭐 멘델의 유전 법칙에 의해서 어 이제 생물 시간에 배운 분들도 있을 텐데 우성 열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성은 상동염색체 한쪽만 이상이 있어도 표현이 되는 게 우성이고, 이제 부모에서 온 유전자 모두 이제 이상이 생겨야 이 표현형이 되는 게 열성인데요. 얘는 이제 열성이기 때문에 부모 중에 한 개체만 이 아잔틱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발현이 안 되고, 부모 개체 모두가 이 아잔틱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발현이 됩니다. 사실 이제 크레 자체는 어, morph 자체가 많이 없거든요. 그 중에서 또 최근 발견되고 있는 뭐 카푸치노나 우성 morph들, 릴리나 뭐 이런 게 있는 거 반해서 열성 morph는 더 심지어 많이 없기 때문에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좀 귀하게 여겨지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이번에 좋은 기회로 제가 이 수-, 친구 수컷이거든요. 수컷을 한 마리 데려오게 됐습니다. 아, 사실 제가 이제 예전에 미구분으로 데려온 햇 아잔틱 아이들이 이제 그 암컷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컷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컷이 왔고요. 저도 이제 지금 아직 어려요. 얘네가 잘 키우면은 내년부터는 아잔틱을, 아잔틱 베이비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야, 일단 얘를 우선 잘 키워야겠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뭐 큰맘 먹고 데리고 왔고, 가지고 싶어도 좀 접하기가 어려운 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영상을 통해서나마 대리만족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또 성장 과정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앞으로 그래서 이제 궁극적으로 아잔틱 혹은 릴잔틱 베이비를 여러분들에게 예, 공개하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너무 매력있는 귀여운 아이입니다. 야, 아, 너무 건강하고, 야, 일단 귀한 아이를 잘 데려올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인피니트 게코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제가 귀뚜라미를 줬는데요. 귀뚜라미도 잘 먹고 먹이 반응도 좋고 아주 건강하게 지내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 진짜 이름을 좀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